옛날 옛적에 왕에게 잘못을 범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에게 잘못을 저질렀으니 왕에게 불려가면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겠죠. 그래서 속을 태우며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근데 그런 그에게 운명의 날이 오고야 맙니다. 왕이 당장 궁궐로 돌아오라는 명을 내린 겁니다. 왕의 명령이니까 따르지 않을 수는 없죠. 혼자 궁궐 안으로 들어갈 자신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에게 함께 가서 자기를 변호해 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절친 중에 절친이라 당연히 이 부탁을 들어줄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그 친구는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실망감에 다리 힘이 다 풀렸지만 발걸음을 돌려 두 번째 친한 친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왕에게 가서 나를 좀 변호해 달라라는 똑같은 부탁을 합니다. 이 친구는 내가 궁궐 앞까지는 함께 가줄 수 있겠지만 궁궐 안에는 들어가 줄 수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또다시 실망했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젠 그가 그렇게 친하지 않았던 친구를 찾아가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알았는지 그의 상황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궁궐에 들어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궁궐에 가서 왕에게 너를 변호해 주겠다. 이 친구는 약속한 대로 그와 함께 궁궐에 들어가서 왕 앞에서 진심을 다해 변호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왕이 원래 이 사람을 불려들였던 것은 이제 죄를 묻기 위함이었었는데 친구의 진심 어린 변론을 듣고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잘못을 모두 다 용서해 주었다고 합니다.
우화 같은 이야기입니다마는 이 이야기에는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첫 번째 가장 친했던 친구는 돈을, 그리고 궁궐 앞은 죽음의 문턱을 상징합니다. 자, 왕은 하나님이시고 왕 앞에 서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친하게 지내려고 또 가장 의지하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돈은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때 변호는 고사하고 그 자리에 함께 가주지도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 친한 친구, 이 친구는 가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들 장례를 치를 때 무덤 앞까지는 따라가잖아요. 그러나 그 이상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라 하더라도 무덤 안으로 같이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이 땅에서 마지막 이별을 고하며 헤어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나를 위해 변호해 줄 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별로 친하지 않은 세 번째 친구는 누구를 상징하겠습니까? 아시겠죠? 예수님입니다. 평상시엔 그리 가깝게 지내지 못했고 온전히 의지하지도 못했고 그분의 손을 잡고 살아가지도 못했는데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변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나를 위해 먼저 무덤에 안장되셨고. 네, 참 이 우화 같은 이야기가 참, 어떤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합니다. 아, 예수님은 그렇게 친하지 않았었는데, 네, 내가 정말 친하게 지내려고 했던 것들에는 참 나중에 정말 필요한 순간에 그 자리에 함께 있어주지 못하고 또 변호해 주지도 못하는데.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8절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맛보기 전엔 어떤 존재였는지, 그러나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구원의 은혜를 받고 난 이후에는 어떤 사람이 됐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단락입니다. 먼저 1절을 보면요. <clears throat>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우리말 성경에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근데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은 참 흥미로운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헬라어 원어로 보면 살리셨도다라는 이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여기서 끝나버려요. 헬라 원문으로 보면. 사도 바울이 왜 이런 식으로 1절을 끝냈을까요? 사도 바울이 글 쓰는데 소질이 없어서일까요? 그래서 문법적으로 엉망진창이라서 마지막 서술어를 빼먹은 건가요? 아니죠. 사도 바울은 글을 잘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 있냐면 신약 성경 27권의 절반에 해당하는 13편의 서신서가 사도 바울이 쓴 서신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글의 소질이 없다면 한두 편의 서신서는 쓸 수 있겠습니다만 13편의 서신서를 쓸 수는 없을 겁니다. 네. 그런 그가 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이렇게 미완성 문장으로 끝냈겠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이유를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알 길은 없습니다만은 이 문맥상으로 보면 살리셨다라는 말로 마무리 짓지 못할 만큼 가슴이 북받쳐 올랐기 때문이다라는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렇잖아요. 가슴이 북받쳐 오르면 말을 잇지 못하잖아요. 평소엔 논리적으로 조리 있게 말을 잘하는 사람도 울컥해서 마음이 격해지면 말끝을 흐트러지게 돼 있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은 울컥한 겁니다. 무엇 때문에 울컥한 겁니까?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사도 바울의 가슴이 저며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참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제가 뭐 전문 배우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막 울컥한 거예요. 살리셨도다라는 이 말까지 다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가슴이 그냥 북받쳐 올라서 말을 끝까지 못 잇는 거예요.
헬라어 원문엔 살리셨더라는 이 말이 없다는 것, 그리고 그 이유가 구원의 은혜에 감격했기 때문이라는 것, 제가 이것을 알게 되었을 때 저도 마음이 울컥해지더라고요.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정말 새삼 느껴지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북받쳐 올랐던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에게도 늘 있었으면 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살리시기 위해 주님께서 감당하셨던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에겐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 마음에 늘 새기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죽음의 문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네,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단절을 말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것을 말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에겐 다음과 같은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모습인가 하면요, 2절을 먼저 보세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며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자, 영적으로 죽은 자들, 이 세상 풍조를 따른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사탄을 따른다는 거죠. 불순종의 자리에 서서 사탄이 조정하는 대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인간은 원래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런 존재가 불순종의 영인 사탄의 지배하에서 사탄이 끌고 가는 대로 살아가고 있으니까 하나님 보시기엔 살아있는 게 아니죠. 죽은 존재나 다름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3절도 보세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이 완전히 타락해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간다는 겁니다. 영적인 일들엔 무관심하고 그 반대로 육체의 욕심, 마음에 원하는 것엔 관심을 집중하는 것이 죽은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말을 많이 해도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위로하고 세워주고 권면하고 살리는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 충만하면 하나님 만난 그 간증을 이야기할 거고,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할 거고, 사람들을 살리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겠죠. 네. 이와 반대로 은혜가 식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때는 가능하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말수를 확 줄이는 게 좋습니다. 억지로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 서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은혜가 식은 상태에서 하는 말, 행동은 남에게 상처를 주기 쉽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에게도 상처를 주고 남에게도 상처를 주고 또 하나님에게도 죄를 지으면 졌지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지 못합니다. 은혜가 식어 있다면 가장 우선적으로 십자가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회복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거예요. 은혜가 식어버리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겠습니까? 타락한 본성이 이끌어가는 대로 따라가기 쉽습니다. 자, 이 타락한 본성이 이끌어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 이걸 막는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회복하는 것은 십자가 앞에 서는 겁니다. 십자가 앞에 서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자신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국엔 예수님께서 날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음을 믿는 겁니다. 이 세상에 여러분 한 분만 존재한다 하더라도 예수님은 고민하거나 주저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셨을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나의 악한 본성과 못된 자 또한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믿는 거죠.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우리 삶 속에서 열매 맺기 위해선 날마다 우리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자들.
은혜 받는 것은 마치 깨진 항아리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요. 깨진 항아리에 물을 부으면 계속 물이 쏟아져 나가겠죠. 근데 계속 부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이 영적인 상태는 깨진 항아리입니다. 은혜가 한번 부어졌다고 이 은혜가 평생 오랫동안 지속될 것 같죠? 아닙니다. 깨져 있기 때문에 금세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방법은 없어요. 방법이 뭡니까? 딱 한 가지예요. 계속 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십자가 앞에 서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가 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교만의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파스칼이 했던 유명한 말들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비참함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오만을 낳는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것은 절망을 낳는다. 자, 만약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를 깨닫지 못한 상태로, 그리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라는 고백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상태로 하나님에 관한 지식만 쌓아간다면 오만해지기 쉽다는 겁니다. 선민의식에 빠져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바리새인이 되기 쉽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는 알지만, 내가 죽은 죄인이라는 사실은 깨달았지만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겠죠. 내가 얼마나 비참한지 알았는데 그 어디에서도 이 절망감의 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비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책이 없다고 한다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겐 둘 다가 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비참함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십자가 앞에 서야 하는 존재들이란 거죠. 십자가 앞에 서야 내가 저렇게 죽어야 할 죄인인 것을, 예수님께서 그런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채로 모든 사건이 끝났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운명하시고 난 다음에 그 시신을 무덤에 안장했죠. 무덤에 옮겨졌잖아요. 네, 무덤에서 계속 머무르셨습니까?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무덤을 여시고 나오셨지 않습니까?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죠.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 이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지, 우리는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닐까요? 과연 그렇습니까? 자, 5절과 6절을 보세요. 5절과 6절을 보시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끌어올리셔서 보좌 우편에 앉히셨을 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하늘 보좌에 앉혀주셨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구원의 신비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정도로 존귀한 존재가 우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발은 비록 땅에 붙어 있지만 우리가 속한 곳은 이 땅이 아닌 하늘이라는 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고 답하신다면 제가 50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답을 하셔야 100점입니다. 그래서 8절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6절이, 5절이죠. 허물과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리고 8절에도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네. 겉으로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겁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은혜가 전혀 선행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믿음이 우리에게서 어떻게 나올 수 있냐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것이 믿겨지겠냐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차례 저의 개인적인 간증을 드렸지요. 고등학교 시절 때까지만 해도 어머니가 뭐 부흥회 가시고 뭐 제가 그때 몸이 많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저를 끌고 교회 가서 뭐 좀 기도도 받아봐라. 그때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알아요? 저희 어머니한테 미쳤다고 했어요. 미친 사람들 모이는 그곳에 내가 왜 가냐고 그랬어요. 네. 대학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신체 검사 받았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대학교 들어가는데 신체 검사를 받 군대가 아닌데. 신기하죠. 오늘날로서는 도저히 상상을 못할 겁니다. 네, 신체 검사 받는 날 누군가가 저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영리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 이상하게 한번 믿어보고 싶다. 그 생각이 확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겁니다. 그 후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믿는 게 아닙니다. 믿겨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이 믿음이 생긴 겁니다. 실화 하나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SNS에서도 상당한 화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실 수도 있는 사건입니다. 작년 12월 초에 미국 펜실바니아주 피츠버그의 어느 가정에서 일어났던 사건이에요. 집 울타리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 집주인 부부가 전문가를 부릅니다. 공사대금 4,000불을 현금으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 거금을 봉투에 넣은 후에 식탁 위에 올려놨어요. 그런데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30분 동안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 현금 봉투가 갈갈이 찢겨져 있고 50불, 100불짜리 이 지폐가 여러 조각이 나서 부엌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것을 이 부부가 발견했던 겁니다. 자, 범인이 누구였을까요? 강아지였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와 같은 견종인 7살 먹은 골든 두들이 봉투 안에 있던 현금을 먹어치웠던 겁니다. 다행히 강아지의 건강엔 아무 이상이 없었지만 그 많은 현금이 강아지 뱃속에 들어간 거죠. 자, 집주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깝지만 포기하겠습니까? 이 뱃속에 들어간, 뭐 그렇다고 배를 찢을 수도 없고. 네. 집주인은 강아지의 토사물과 배설물을 며칠에 걸쳐서 수거합니다. 그리고 냄새나는 지폐 조각들을 끄집어내서 하나하나 물로 꼼꼼하게 세척한 후 퍼즐 맞추듯 짜맞추고 투명 테이프로 이어붙였다고 해요. 그렇게 했는데도 450불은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3,550불을 복원했다고 해요. 제가 왜 이 황당한 사건을 소개해드리는지 아시겠죠? 만약 강아지가 먹어치운 게 현금이 아니라 종이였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런 수고를 했겠습니까? 냄새나는 토사물과 배설물을 다 수거해서 그 속에서 또 다 일일이 그걸 다 지폐 조각을 다 끄집어내가지고 다 씻고 그런 수고를 하겠습니까? 안 하죠. 미화 3,550불이라는 가치를 지닌 현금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저희 집 강아지 퍼브가 똑같은 짓을 저지른다면 저 역시 그렇게 할 겁니다. 하나님은 더하면 더했지 덜 하진 않으신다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우리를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다고 나 몰라라 방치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허물에서 건지시기 위해 손 좀 더럽힌 것이 아니라 아예 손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머리에 과시관이 쓰여졌고 온갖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역겨운 죄의 냄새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복원시켜 주셨어요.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 은혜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은혜를 간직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죠. 우리의 삶이 아무리 바쁘고 분주하다 하더라도 이 은혜가 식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십자가 앞에 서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 가정, 그리고 교회에 이 구원의 은혜로 가득 넘쳐나기를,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께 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